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지금 며칠 만에 공도밭에 왔거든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들나물들이 너무너무 많이 커버렸어요. 아, 어쩌면 좋아. 아쉬워. 뭐 크면 크는 대로 먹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처음에 그 봄 기운이 돌 때 먹는 들나물 맛이 일 년 중에 최고잖아요. 이제 좀 억세지고 써지고 할 텐데 에이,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일단 어떤 들나물들이 어떻게 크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보이세요? 세상에. 어쨌든 바닥이 푸릇푸릇하죠? 어우. 지금 와, 여기 공도밭에 가장 개체가 많이 큰 게 이 개망초나물 같아요. 이거 개망초나물 이렇게 뜯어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이거 지금 데쳐서 나물 무침 하시고요. 그리고 볶아도 드셔도 맛있어요. 이거 나물 들기름 넣고 볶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와, 근데 지금 여기 개망초가 진짜 많아요. 와, 이거 어떡해. 엉아들, 저 이 밭 갈아엎어야 돼요. 그냥 이거 키워야 돼요. 나 진짜 갈등돼요. 거짓말 아니라 갈등돼요. 지금 이 밭에 있는 거 들나물들 저 갈아엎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해요? 와, 여기 지금 개망초에 지친개, 와, 이거, 이거 갈퀴덩굴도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이제 이 줄기가 좀 까실까실해요. 그 사이에 세상에 이 방풍 씨앗 뿌린 게 나왔어요. 와, 어떡하면 좋아. 대책 안 쓴다 진짜. 일단 개망초하고요. 요, 요 갈퀴덩굴 보이세요? 이거 갈퀴덩굴 많이 자랐죠? 까실까실해요 줄기가. 와, 그리고 이거 지금 여기 이거 개체들 이거 다 갈상추거든요. 거름이 없나봐요. 잘 못 크네요. 민들레는 벌써 이렇게 꽃 피고 있고요. 아, 뭐야, 지난주만 해도 괜찮았는데 민들레 꽃 피고 있고요. 이거 방가지똥도 많이 자랐어요. 와, 이거 자주광대나물도 다 꽃 피고, 아, 꽃 진짜 이쁘다. 너무 보들보들해요 나물이. 자주광대나물이요.
아, 정말 별의별 나물 다 있었어, 밭에. 이것 보세요. 가시상추 큰 거. 이제 보일 거예요. 이 뒷부분에 요 가시들. 가시들이 있어요. 뒷면에 보시면 이 잎맥에 가시가 있어요. 가시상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이렇게 뜯었을 때 하얀 진이 이렇게 나와요. 쌉쌀하니 맛있죠? 와, 이거 냉이도 이렇게 꽃대 올라와서 꽃 피고 있어요. 이거 연한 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시죠? 된장국, 나물 무침 정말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냉이 꽃 폈다고 버리시면 안 되고 요거 잘라다가 조리해 드셔요. 여기 밭에 요 개간냉이도 있어요. 개간냉이. 개간냉이는 꽃이 노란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구분하기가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이거 못 보던 건데 벼룩이 자리 나물이래요. 와, 너무 예쁘다. 벼룩이 자리 나물. 벼룩 나물이랑은 달라요. 벼룩이 자리예요, 이거는. 와, 이거 나물 무침 먹어봤는데 작년에 맛이 기억이 안 나요. 벼룩이 자리 나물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아, 맛 보고 싶다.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게 개간냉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개간냉이. 요건 개간냉이 노란 꽃 피고 있죠? 이렇게 옆에 있는 거 이거 있죠? 이거는 논냉이에요. 논냉이. 이렇게 한 군데 있으니까 좀 구분이 가네요. 요거는 개간냉이, 요거는 논냉이. 작년에 논에서 되게 많이 봤는데 논에도 많고 밭에도 많아요. 이 논냉이는. 이거 꽃대 굉장히 연해요. 개간냉이 꽃대도 굉장히 연하고, 이거 뜯어서 나물 무침, 국 다 끓이셔도 돼요. 와, 진짜 어떤 걸 먹어야 될지 모르네. 와, 어떡하면 좋아. 나물 너무 많으니까 화날라고 그래 막. 이제 꽃다지는 이렇게 노란 꽃 폈어요. 아, 꽃 폈어. 꽃다지, 꽃다지 꽃. 아, 여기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는 꽃마리거든요. 꽃마리도 이렇게 꽃 폈어요. 아, 꽃마리 꽃 작아서 그렇지 굉장히 귀여워요.
냉이가 이렇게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제 꽃 피는데 이거 정말 이거는 꼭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어. 나물 데쳐서 나물 무침하시고요. 된장국 끓여보세요. 정말 맛있거든요. 꼭 맛보세요. 이거 뭉탱이 뭉탱이 자라는 데 보시면 이 꽃대가 굉장히 연해요. 개체가 하나씩 나는 데는 이렇게 좀 질겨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뭉탱이로 나는 데 있잖아요, 냉이가. 그런 데는 이 꽃대가 굉장히 연하니까 요런 데 찾아서 꼭 맛보세요. 와, 봄까치 꽃이다. 너무 예뻐요. 야생화 중에 정말 예쁜 꽃이에요. 봄까치꽃. 이것도 나물로 활용해서 먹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저는 별로 맛 그렇게 맛있지 않았어요. 이거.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꽃. 와, 봄까치꽃. 아이고, 완전 천지사방에 막 다 나물이네요. 나물. 세상에. 와, 민들레 개체도 이렇게 컸어요. 배암차즈기 보세요. 배암차즈기. 작년에 진짜 제가 들판에서 몇 포기 떠다 심었는데 지금 밭 전체에 거의 퍼져 있거든요. 배암차즈기. 와, 여기도 엄청나죠? 아, 별꽃도, 별꽃도 많이 컸네요. 여기 이거는 큰 엉겅퀴예요. 큰 엉겅퀴. 제가 작년에 심었던 곳인데 씨가 떨어져 갖고 이렇게 지금 뭉탱이로 올라오고 있네요. 이거 굉장히 무서운 엉겅퀴. 지금 이 상태에서는 가시를 태우지 않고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연해 보이거든요. 이것 보세요. 완전히 뭉탱이뭉탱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씨앗이 막 번져가지고. 여기도, 여기 다, 와, 와, 여기 좀 보세요. 세상에. 와, 저 진짜 지금 감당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이거 있죠? 애기들. 이거 지금 다 방가지똥 새싹이에요, 새싹. 근데 있죠? 거짓말 아니라 여기 다 그거예요. 다. 바닥 전체가. 이게 보이세요, 이거? 완전히 애기, 애기 방가지똥들. 와, 이거, 이거. 여기 보이세요, 이거? 방가지똥들.
와, 진짜 어떡해요 이거. 이거가 개체가 다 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와, 진짜. 지금 농사철 돼서 밭을 갈아엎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우, 저 진짜 결정을 못 내리겠어. 이거 지금 방가지똥 큰 거는 이렇게 컸어요. 근데 이제 지금 새로 나오는 이것들 있죠, 이거. 이게 큰다고 생각해보세요. 여기 덮어요, 진짜. 밭 전체에 다 있어요. 여기 고랑에 이거 어린 개체들 이거 다 방가지똥이에요. 다 방가지똥. 어우. 개망초나물도 개체가 이렇게 컸고요. 가시상추도 밭 전체에서 다 지금 보여지고 있네요. 이것 보세요. 이거 어떡해. 이거 다 방가지똥이에요. 방가지똥. 저 안 심었거든요. 와, 작년에 몇 개씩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까지 될지 몰랐고요. 지금 이 씀바귀도 없었어요. 작년엔 못 봤어요. 근데 씨앗을 뿌리지도 않았는데 이거 보세요. 씀바귀. 여기도 씀바귀. 와, 지친개 좀 보세요. 지친개. 지친개 굉장히 많죠? 지금 이거 이렇게 컸어도요, 엄청 연해요, 엉아들. 이 지친개 뜯어다가 데쳐서 하루만 우려서 무침해서 드세요. 식감 진짜 끝내주거든요, 이거. 너무 먹을 게 많아서 지금 지친개도 뒤로 밀리고 있는데요. 와, 진짜 많이 컸다. 여기 이거 보세요. 논냉이 꽃. 저 이거 논냉이 활용해서 해먹을 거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이거는. 와, 와, 지친개. <gasps> 지친개 삼십 센티미터도 넘겠어요, 이거. 이거 삼십 센티미터도 넘어, 이거. 완전히 커. 이렇게 큰 지친개가 맛이 있을까 싶죠? 맛있어요. 안 질겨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한 포기만 뜯으면 한 접시 되겠다, 진짜 이거. 와, 아, 몰라. 엉어들 저 화나요. 나물이 너무 많아서. 와, 보리뱅이도 이렇게 컸어. 이거 한 폭이면 한 접시 되지 않겠어요, 이거? 와, 방가지똥 개체 이렇게 컸죠? 아, 진짜 쓴박이 없었거든요? 이렇게 많아요, 쓴박이가. 여기 다 쓴박이에요. 와, 진짜. 여기도 다 쓴박이. 와, 이거 진짜 제가 이거 생으로 무침해 먹은 지 얼마 안 된 이 부지깽이 나물이 날씨가 좀 좋고 햇빛을 봤다고 이렇게 벌써 색깔이 변했어요. 굉장히 짙어요, 색깔이. 이거 뜯어다가 이건 나물 볶음 해야죠. 와, 색깔이 완전 진해졌어. 방풍나물. 방풍나물도, 와, 저 이거 맛 봐야죠. 방풍나물 제가 심은 건데 많이 컸다, 며칠 사이에. 와, 또 놀라운 거. 삼잎국화 좀 보세요. 세상에, 이 삼잎국화 정말 작년에 딱 다섯 포기 갖다 심은 건데 어떻게 이렇게 퍼졌을까요? 지난번에 제가 저쪽 은경밭에 갖다 심고 제가 또 지인분들 좀 드렸거든요, 심으시라고. 근데도 이렇게 많아요. 이거 나물볶음 한번 해 먹을 수 있겠죠? 이 정도면 해 먹어야죠, 부지런히. 와, 지금 밭 한 바퀴를 돌고 있는데 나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바퀴 도는 게 좀 힘드네요. 아, 민들레 꽃 핀 거 보세요. 민들레 꽃 폈어요. 부지런히 먹었어야 되는데. 자, 여기도 들어가 볼까요? 이거 왕고들빼기. 왕고들빼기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 개체가 되게 많아요. 예. 방가지똥이 큰 건 이렇게 큰데 지금 어린 새싹 나오는 게 엄청나요. 며칠 전에 봤던 고들빼기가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와, 이렇게 금방 커버리다니. 기다린 시간에 비해 너무 찰나다 진짜. 날이 풀리기를 엄청 기다렸는데 풀리자마자 들나물이 이렇게 확 자랄 줄이야.
이것 좀 보세요. 망초, 개망초나물, 머리뱅이. 와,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고수. 어, 어디? 아무리 맡아도 적응 안 돼 이거. 고수 냄새. 아, 아, 노. 진짜 냄새 이런 향이 있을까 싶어. 와, 엉아들, 저 지금 공도밭 한 바퀴를 돌았는데요. 나물이 너무 많고 지금 제일 심각한 게 방가지똥이에요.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이 밭을 덮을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지금 다들 시골에서는 밭을 갈아엎어서 비닐을 씌우고 계시거든요. 뭐 농작물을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도 사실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 나물이 이렇게 많은데 저걸 어떻게 갈아엎어요? 아, 못할 것 같아. 아, 가, 갈아엎지 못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저쪽에 은경밭에 거기도 이제 농막 설치하고 있잖아요. 그쪽 밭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올해는 공도밭이랑 은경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 공도밭이 은경밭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신경도 안 쓸 텐데. 아, 너무 좋을 것 같아. 저쪽 은경밭도 이렇게 만들 거예요. 공도밭처럼. 대신 업그레이드 돼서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나물들, 그 나무들도 심으려고요. 대추나무, 감나무, 사과나무도 심었어요. 이미. 매실도 심었고요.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 차차로. 일단 농막이 아직 꾸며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공도밭 이거 어떻게 해요, 저. 아, 못 갈아엎어. 어쨌든 마음에서 막 엄청난 갈등이 생겨요. 뭐 어쨌든 시간을 좀 길게 잡고 나물 뜯어 먹는 대로 뜯어 먹다가 밭을 갈아야 되면 갈아야죠. 뭐 어쩌겠어요. 저런 들나물들은 또 금방 번식이 되잖아요. 아무튼 좀 아쉽네요, 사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